오늘 만취게임. 오늘은 쿠자. 난 절대 술을 먹지 않았다. 나 절대 술에 취하지 않았다. 빨리 시작해요. 빨리 시작. 알았어. 플레이. 응? 놀라지 말라. 놀라지 말라. 진짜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, 여러분들. <laughs> 밖에 강아지 뒤치잖아. 이렇게 쿠자 플레이. 싱글. 네. <laughs> 플레이. 내가 이건가? 내가 짱이야, 씨. 내가 짱이야, 씨. 아! 아! 졌어! 이 양반이 미쳤다. 이 양반이. 한잔다! 내가 여기 짱이야, 이 새끼야! 이 자식이 말이야. 씨, 때리는 게 뭐지? 아, 이거구나. 야, 야, 인마! 야, 이 양반아! 이 양반이, 야, 죽방, 죽방, 짱! 으아! 내가 이 거리 짱이랬지? 가만히 있어! 야, 이 양반이, 짱, 너무 과했나? 이 양반이, 너무 많아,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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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나! 내가 여기 짱이야! 아! 이 양! 나! 이 양반아! 아! 이러면 죽는 게임이구나. 굉장히 좀 그런 게 있구만. 오케이, 여러분들 이제 제대로 제가 취권의 힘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플레이 어게인. 아, 안녕하세요. 예, 예. 아, 오늘 맛이 좋구만. 아주 맛이 아주 좋아. 아! 이 양반이! 친구 먹자며! 야, 이 양반아! 이놈의 새끼! 이놈의 새끼! 아이, 이놈의 새끼! 이놈의 새끼야! 아, 이놈의 새끼! 쌍코피 터뜨려줄 거야! 이 양반이! 야, 양반아! 안 돼, 팔! 아, 오늘 미역국이, 너무 진했어. 그런 미역국은 처음이었어. 잠깐, 2차 가야 돼, 2차! 부장님! 2차 가야 됩니다! 경찰 아저씨께서, 내가 짱이랬지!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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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식아, 이 자식 말이야. 야, 장사하면 다야! 장사하면 다냐고! 장사하면 다야, 진짜! 장사하면 다야! 아!
괜찮아, 여러분들. 레벨 4까지 올렸기 때문에 굉장히 강하군요. 아, 이게 미역국을 너무 잘못 먹은 것 같아. 플레이 어게인. 다시 해보자. 네네네. 아, 오늘 빠구만. 여기다 좀 가야겠어. 에이씨, 뭐야, 이게. 가자. 가자. 문 열어! 문 열라고! 너 뭐야, 이씨! 선글라스 꼈으면 세 보이잖아, 이씨. 나쁜 놈이. 나쁜 놈아! 아! 이 자식이 내 귓방맹이를 때려? 여기 어디야? 어디야? 여보! 여보! 미역국 갖고 와! 미역국 갖고 와, 빨리! 여기 어디야? 어디야? 앞에 안 보이는데? 여기 어디야? 밥 안 갖고 와! 야! 이씨! 밥 갖고 와! 뭐야, 이 고릴라, 이씨! 이 고릴라, 일로 와, 이씨! 아! 아! 여기 어디야? 밥 갖고 와라! 아! 밥 갖고 와! 이씨! 에이! 밥 갖고 와! 야! 야! 밥 갖고 와! 야! 야! 니들 뭐야, 또! 아! 쟤 또 살아났어! 아, 내가 수고하셨습니다. 이 게임은 힘듭니다. 제가 봤을 땐, 아니야, 기다려봐. 기다려봐. 아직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. 기다려봐. 플레이, 싱글. 오케이. 야, 교도소 컨셉이야, 이제. 교도소 컨셉이야. 나는 이제 교도소에서 이제 500년 동안 살았고, 포스 개쩌는 남자다. 오케이, 알겠습니까, 여러분들? 알겠죠, 알겠죠? 오케이, 포스 개쩌는 남자야. 아, 언제까지나 여기서 살 수 없어. 그 누가 나를 <laughs> 술을 달라! 술을 달라! 나는 데몬이 아니다! 넌 뭐야? 이러한 교도관 자식! 자식이야! 일로와! 이 자식이! 이씨! 까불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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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두부 새끼야! 내가 500년 지기 문지기다, 이 자식아! 이씨, 이놈의 새끼! 죽방! 죽방! 진짜! 싸움 좀 하는데! 쌍코피 터졌다! 쌍코피 터지면 진 건데! 그렇지만, 체면이 있으니까 질 수 없다. 소화기, 소화기, 소화기! <laughs> 역시 무기가 제일 세지. <laughs> 아! 안 돼! 이 쌍코피! 예! 야! 씨! 너도 쌍코피 터졌어! 이건 무슨 부야! 이 자식 알겠어! 이건 무슨 부야! 알았어! 씨, 누가 감히 날 이긴단 말인가! <laughs> 어? 또 미친놈 한 명 오는구만. 자네도 술 먹었나? 오늘 술 맛이 아주 끝내줬지. <laughs> 이 양반이, 이 자식! 이 양반이 어디서 감히 친한 척해. 이 양반이 또 맞아야겠어? 맞을래? 진짜? 어쩌 뒤에, 친한 척 하지마. 친한 척 하지 마. 혼나, 혼나, 혼나. 친한 척 하지 마. 이씨, 이씨, 이씨. 내가 여기서 제일 세. 이씨. 뒤에서 때리기 반칙이야. 미안해, 미안해, 친구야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친구야, 친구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친구야.
들어갈게. 때리지 마. 때리지 마. 들어갈게. 아, 들어가지네. 안 돼. 다시 커먹으로 들어간다니까? 쌍코 풀리잖아, 친구야. 내가 졌어. 내가 졌어. 내가 졌다니까? 친구야! 아! 아! 야, 치사하다, 이 게임, 너무. 야, 너무 반칙적이야. 아이, 진짜 말이야, 어? 아, 진짜. 레벨 4 됐는데? X2 메뉴, 플레이. 이건 뭔데? Versus. 이건 뭐야, 여러분들? 이건 뭐야? QW. 아, 1대1 매치구만! 그렇지. 난 이런 걸 원했어. 야, 나 싸움 좀 해? 야, 싸움 좀 하냐고, 야. 일로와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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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어디 있어? 어디 벽 보고 있는 거야? 이씨. 벽 보고 있어, 어디? 일로와. 야! 뒤로 때리기! 이씨. 야! 야! 뭔가 내가 둘 다 조교정하고 있는 것 같은데? 이씨. 누가 진짜야? 누가 내 캐릭인지 빨리 얘기 안 해? 누가 내 캐릭이야? 아! 이런, 이씨, 선글라스 꼈어. 백발에, 이씨. 니가 아버님이랑 되는 줄 알아. 이씨. 아! 아! 씨. 내가 누구야? 내 캐릭이 뭐야? 잠깐만. 내가 뭔가 다 조정하고 있는 것 같아. 잠깐만. 아! 때리지 마, 쌍코 풀린다고. 아! 수고하셨습니다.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, 보고 계신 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부탁드리면서 이 게임은 마치 게임이었습니다. <laughs> 여러분, 나름 취한 연기 괜찮았지 않습니까? 아, 연기하면 나지. 취한 연기하면 또 나지. 괜찮았다. 오케이, 다음 편에서 계속하겠습니다. 녹화평! <laughs>